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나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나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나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비길 수 없네. 하늘의 별을 놓은 분, 내 앞에 거센 파도 잠잠케 하시는 분, 비길 수 없네. 아침을 밝히시는 분, 이 땅의 소망은 주의 사랑 안에 있네. 주 광대하시네 영원토록 놀라운 영광의 예수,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그는 예수. 비길 수 없네.
하늘에 별을 놓은 분, 내 앞에 거센 파도 잠잠케 하시는 분, 어둠이 지면 기쁨의 노래 주시네. 아침이 오면 자녀된 우리 찬양해. 주 광대하시네. 영원토록 놀라운 영광의 예수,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주 광대하시네. 영원토록 놀라운 영광의 예수, 누구도 비교할 수 없는 그는 예수, 그는 예수, 그는 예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제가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주님이 하신 많은 비유 중에 하나인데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주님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군중들이 많아서 아마 배 위에 올라서 말씀을 하시는 그것을 그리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오늘날 현대와 같이 땅을 갈아서 또 거름을 주고 그렇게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니고 먼저 씨를 뿌리고 땅을 갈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지 않은 땅에 떨어진 씨들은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그런 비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인용된 말씀이기 때문에 그 씨는 결국 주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땅은 듣는 이들의 마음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주님은 이런 비유의 말씀을 당시에 주님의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에게 또 도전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을 하시고 나면은 꼭 구절의 말씀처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말씀을 하기도 하십니다. 본문은 크게 두 부분을 나눌 수 있겠습니다. 먼저 주님이 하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1절에서 9절까지이고 이후 제자들에게 직접 설명하지 않고 비유를 사용하신 그 이유를 제자들에게 알려주는 17절까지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비유에 대한 설명은 내일 말씀이므로 오늘은 제가 나누고 싶은 말씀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10절 이후의 말씀으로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만이 아니라 사복음서에서 많은 비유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주님은 왜 듣는 사람들이 바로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이렇게 비유를 사용하셨을까요? 제자들도 이 점이 궁금하여서 주님에게 묻습니다. 10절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하고 묻습니다. 오늘 본문만이 아니라 주님은 일반 대중들에게 설교하실 때 많은 이런 비유의 말씀을 남겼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런 것들이 궁금하여서 제자들도 주님에게 물은 것이죠. 주님은 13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는 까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본문 14절 15절 말씀을 이사야서 6장 9절 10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는데 15절 말씀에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기 때문이라고, 그래서 비유로 말씀하신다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즉 오늘의 본문에 오늘 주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대중들은 11절 말씀처럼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어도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 주님의 말씀을 듣던 대중을 둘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이 나누는 기준이 어쩌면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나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는 제자들과 또 대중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11절의 말씀처럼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와 모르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즉 들을 귀가 있는 사람과 그 귀가 닫힌 사람, 또는 뿌려진 말씀의 씨를 받아서 싹을 내고 열매를 맺는 사람과 또 그 씨를 맺지 못하고 그 씨를 잃어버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적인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읽으면서 제 자신을 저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정말 16절에 주님의 제자들처럼 눈으로 보고 귀로 들음으로 복이 있는 영적인 사람인가? 나는 주님의 말씀의 씨를 받아서 열매를 맺고 있는 사람인가 하고 저 자신에게 먼저 물어보게 됩니다. 아니면 여전히 귀가 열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처럼 지식으로만 받아들이고 주님의 말씀을 안다고 하지만 귀가 열리지 않는 사람, 또 세상적인 편의를 위해서 주님을 찾고 있는 또 기적과 이설을 쫓아서 다니던 대중들처럼 그런 사람들은 아닌가, 그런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은 아닌가 하고 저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 연세대 철학과 교수로 계시다가 오래전에 이제 은퇴를 이미 하시고 지금은 명예교수로 있는 김영석 교수님의 강연 말씀이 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교수님은 100년 넘는, 아시는 것처럼 100살이 넘었습니다. 연세가. 100년 넘는 세월을 살면서 행복의 비결이 무엇인지 당신과 주변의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하고 생각을 하신다는 겁니다. 먼저는 세상적이고 육적인 것은 감각적이어서 눈에 보여지고 또 만져짐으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산다는 거죠. 감각적이고 육적인 것은 또 우리들이 이기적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내가 가진 것들 챙기고 또 지키고 또 늘리는 것이 잘 사는 줄 알고 사람들은 그렇게 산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삶의 끝은 공허하지요. 그리고 늘 영적인 결핍이 있습니다. 하지만 육적인 것을 좀 쫓지 않고 정신적인 것, 또 우리 기독교적으로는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것들이 이런 가치가 만져지지도 않고 보여지지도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또 설령 알더라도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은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가치인 사랑이나 베품이나 섬김이나 희생이나 연합이나 이런 가치에는 세상 것처럼 내 것만을 챙기고 그런 육적인 이기적인 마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인간의 삶의 의미와 행복은 정신적인 가치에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영적인 것에 우리의 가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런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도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비춰보면 주님은 2000년 전에 이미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다고 지금 볼 수 있겠습니다. 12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의 말씀을 아는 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사람은 그 영혼이 더욱 넉넉하게 되고 또 주님을 모르는 자는 세상적인 욕심으로 끌어모은다고 모으지만 결국은 그 가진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6절 8절의 말씀을 보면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조금 다른 맥락의 말씀이지만 며칠 전에 제가 요한복음을 묵상하면서 말씀이 좋아서 제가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의 말씀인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은 영적인 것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은 잃어버리는 자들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는 절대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주님께 오는 자는 주리지 아니하고 또 목마르지 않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현란하게 미혹하지만은 우리의 영혼의 양식은 주님에게 있음을 분명히 주님은 이 아침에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면서 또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우리 주님의 심령에 떨어진 주님의 말씀의 씨를, 우리 심령에 떨어진 주님의 말씀의 씨를 잘 키워서 날마다 삶에서 더 많은 믿음의 열매를 맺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우리 자신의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코로나를 속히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겠습니다. 지금 백신이 공급되고 있지만 아직 많은 분들이 순서를 기다리고 있고 또 백신을 받지 못해서 또 두려움이나 그 공포 가운데 있어서 일상이 그런 어려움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예전과 같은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많은 분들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도 있고 어려움 중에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들이 주님이 만져주시고 또 그 10년 가운데 평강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선교지에 있는 선교사님들 기억하시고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묵묵히 또 꿋꿋하게 사역을 감당하시는 우리 목사님들 한 분 한 분들, 또 교역자들 한 분 한 분들 성령 충만함과 또 감당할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병중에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육신의 고통 가운데 있는 지체들 속히 주님이 만져주셔서 그 병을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이런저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주변에 그 한 분 한 분들을 이름을 부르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